하빠 경치 봐라, 경치 봐라. 그냥 바다가 좋아. 낮에 말고 특히 새벽에. 왜 그 있잖아, 밤바다 그 뭐냐, 여수 밤바다. 그래, 노래도 있잖아, 노래도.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따다. 어? 이게 아닌데? 여수 밤바다. 잠깐만, 이게 아닌데? 여수 밤바다 아닌데? 여수 밤바다. 어? 뭐지? 여수 밤바다 아닌데? 잠깐만, 갑자기 지금 생각이 안 나노. 여수 밤바다. 어? 여수 <clears throat> 여수 밤 아닌데? 첫 멜로디가 잘못됐나? 여수 밤바다 어? 이상하네. 아, 뭐지? 진짜 기억 안 나네 갑자기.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아닌데 이거. 야, 이거 아니지? 여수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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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인데 여수 밤바다 아닌데 이거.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하, 미치겠네. 자신감 있게 불러볼까? 자신감 있게. 여수 밤바다 아닌데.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아닌데. 아, 이게 만든 건가? 여수 밤바다 뒷부분 가사가 뭐고? 그거 생각하면 내가 볼 때는 멜로디가 기억날 것 같아. 여수 밤바다 뒷부분 가사가, 아, 갑자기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데 뭐 갑자기 기억 상실증 걸렸나? 사부장! 사부장! 차 소리까지! 왔다, 내 앞에! 파쿠르했다. 놀라라 임마. 니 왜 갑자기 엎드리노? 야, 잠깐만, 지금 차 소리 들리거든? 저 차는 내 총소리를 들었을 기라. 저 차는 내 총소리를 들었을 기라. 그렇다면은 저 능선 위에 세우겠지. 나를 잠글라고. 세웠나? 오나 다시? 야! 정말 능선 먹기 전에 내가 먼저 올라가가지고 정말 차를 내가 먼저 쏴! 뭐, 아! 잘 봐라. 중꼬방이거든. 정확하게 가운데잖아. 이게 자기장 안 걸리면 말이 안 되는 거야. 무조건 걸려 이번에는. 왜냐? 중꼬박 했으니까 걸릴 수밖에 없어. 시청자들이 맨날 그랬단 말이야. 형 어차피 자기장 안 좋으니까 그냥 중꼬박을 하라고. 자기장이 쳐돌았나 진짜. 하, 내 진짜 돌아버리겠네 진짜. 오른쪽 밑에 자기장 봐봐. 오른쪽 밑에 자기장 봐봐. 이거 중꼬박이니까 무조건 걸리거든 이번에는. 봐봐리 봐봐리. 이거는 걸릴 수밖에 없어. 걸릴 수밖에 없어. 걸릴 수. 야! 씨! 어? 아우 진짜 저게 왜 안 죽는데, 왜 안 죽는데 저게 많이 맞췄는데. 저 항아리 뒤에 있잖아 지금. 저 사람이가 저 뭔데? 지금 빼꼼하고 있는 거 맞지? 어, 맞네. <laughs> 파밍하러 가자, 파밍하러 가자, 어? 목표를 나무에 가려졌어. 왜 안 맞지? 아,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 <laughs> 야, 저쪽에 뛴다, 저 끝에.
아, 그리고 이거는 조금 심각한 건데 테두리 핵이라는 댓글이 지금 너무 많거든. 최근 영상에 너무 많은데 이거는 한번 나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왜냐면 댓글들이 다들 진지해가지고 내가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 나 지금 좀 약간 당황스럽거든. 일단은 영상이나 한번 보자, 알겠지?
한 명 더 있나? 한 명 더 있네. 두 명이네. 두 명. 먼저 녹이고. 하, 미치겠다 진짜. 왜 안 죽지? 자기장이 내 쪽으로 걸치는 꼴을 못 본다. 꼴을 못 봐. 돌아버리겠다 이제. 오토바이 저 앞에 있으니까 저거 타고 그냥 중꼬방이나 하자.
아 진짜, 아 진짜 온 세상 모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와! 와! 박연아! 박연아! 고맙다! 고맙다 진짜!
왜 그 있잖아 밤바다 그 뭐냐 여수 밤바다 그래.
여수 밤바다.
노래도 있잖아 노래도.
노래
여수 밤바다.
지금 장난치네. 뭐야 노래가.
<laughs>
저 짱구 노래잖아.
니 안 해? 니 안 해?
알지? 짱구 여수
이게 아닌데? 여수 밤바다.
밤바다. 오빠 지금 일부러 지금 장난치는 거잖아, 그치?
아니 니가 한번 봐봐라. 니가 한번 봐봐라.
진심이야?
기억이 안 난다.
어, 기억 안 나네. 오빠 얼굴이. <laughs> 진짜 오빠 얼굴 기억이 안 나네.
<laughs>
기억 안 나! <laughs> 여수 밤바다. 여수
당했어, 당했어, 당했어.
따란딴딴딴딴딴 땅땅땅 여수 밤바다.
딴따단따 딴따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잠깐만.
오케이, 잠깐만 멈춰봐, 멈춰보고 해봐.
다시. 집중.
집중.
자, 간다.
간다.
One, two, three, four.
2, 3, 4.
여수 밤바다.
<laughs> 바다 따다 따라 따라 따 단단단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따다따.
여수 밤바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당당당. 여수 밤. 아, 아니야, 아니야. 집중, 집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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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집중 집중.
응, 나는 알지?
너는 장범준이야.
장범준.
너는 장범준이야.
어, 오케이, 오케이. 응, 기타를 메고.
넌 지금 기타를 메고 있어. 여긴 어디?
아, 여수 밤바다.
5, 6, 7, 8.
여수 밤바다.
<laughs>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어, 어렵다. 잠깐만.
어렵다.
알 것 같아.
오케이.
이거 리듬 똑같아.
오케이, 확 시작.
여수 밤바다.
<laughs>
잠깐만. 오빠 이제 알지?
나는 저번에 외웠지.
지금 알려줘봐. 내가 알 것 같아.
이게 있잖아, 잠깐만.
힌트, 힌트.
여수. 이게 되게 어려운 노래거든. <laughs> 이게 되게 어려운 노래야. 봐봐라. 자, 간대. <clears throat> 여수 밤바다 그 조명에 담긴.
하, 그 노래야.
이거다.
그 노래야.
이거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노래. 오케이, 오케이.
나는 장범준이다.
아, 오케이.
5, 6, 7, 8.
여수 밤바다. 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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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틀렸어, 틀렸어.
어. <laughs>
여수 밤바다. 오! 여수 밤바다. 와, 잠깐만. 마지막, 잠깐만. 아, 나 지금 땀난다. 여수 밤바다. 아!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아!
여수 밤.
아, 씨, 자괴감 들어. 아, 나 진짜 싫다. 잠깐만. 오케이. 자, 간다. 여수 밤바다.